물티슈로 청소하기 쉽지 않으셨죠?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 물티슈 전용 청소밀대 핸디 와이퍼와 함께 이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물티슈를 뽑아서 핸디 와이퍼를 올린 다음 핸디 와이퍼에 지그재그 홈에 물티슈를 끼우기만 하면 청소 준비 완료! 물이랑의 장섬유 부직포 원단은 원단 안에 홈이 있어 먼지와 기름때가 쏙쏙 들어가는 매직크랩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힘들이지 않고 한 번에 싹! 집에서도 사무실에서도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와 핸디 와이퍼만 있으면 청소 끝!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 책상 위에 크레파스를 칠해 일반 물티슈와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확실한 차이 보이시죠? 일반 물티슈로는 지우기 힘들었던 가스레인지 기름때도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만 있으면 말끔하게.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의 놀라운 흡수력의 비밀은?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의 장섬유 부직포 원단은 원단 안에 홈이 있어 먼지와 기름때가 쏙쏙 들어가는 매직크랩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집안 청소, 주방 청소, 욕실 청소는 물론 사무실에서도 물이랑 청소용 물티슈만 있으면 청소 끝!